요즘 뉴스에서도 ChatGPT에 관한 기사가 많이 보도되고 있는데요. 저도 ChatGPT에 대해 관심이 많아 공부하는 내용을 알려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먼저 올린 영상도 있으니 시청해주세요. 대화형 언어 모델 ChatGPT는 실시간으로 다양한 문답이 가능하며 마치 사람과 대화하는 듯한 착각이 들 수준의 높은 기술 완성도를 보여줌에 따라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AI 기술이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언어 처리 모델의 발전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초거대 AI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매개 변수의 개수입니다. 매개 변수는 어떤 입력 값을 넣었을 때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AI가 찾아야 하는 변수를 뜻합니다. 사람의 뇌에서 뉴런을 연결해 정보를 학습하는 시냅스와 유사합니다. 이 매개 변수 규모가 클수록 더 많은 연산 능력 학습이 가능하며 정교한 모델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2018년 6월 GPT-1이 1억 1,700만 개, GPT-2가 15억 개, 2020년 출시한 GPT-3는 1,750억 개의 매개 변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GPT 3.5 버전으로 매개 변수에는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 전편에서 GPT-4 버전이 수조 개의 매개 변수를 가질 것이라는 것은 루머였다고 합니다. 다만 올해 출시를 목표로 하며 샘 올트맨은 GPT-3보다 파라미터가 엄청 늘어나지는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파라미터만 무조건적으로 늘린다고 결과값이 정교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텍스트, 시각, 청각 등 여러 가지 유형의 데이터로 컴퓨터와 대화하는 환경인 multimodal에 대한 소문도 잘못된 것이라고 합니다. 초거대 AI GPT의 기술 핵심에는 인공지능을 학습시키는 머신러닝과 이 머신러닝 중 신경망을 통해 학습시키는 것이 딥러닝입니다. 딥러닝 이전에는 사람이 구체적 특성을 알려주면 입력값을 학습하여 구분을 했지만 딥러닝은 입력값에 AI가 직접 찾아낸 것을 반영해 출력값을 만들고 실제값과 출력값의 차이를 최소화하는 가중치를 찾게 됩니다. 이 가중치를 파라미터라고 부르며 가중치가 많을수록 실제값과 출력값의 오차가 적어지는 것입니다. 2017년 구글에서 소개한 Transformer 모델은 AI 딥러닝 학습 시 언어 이해 능력을 한층 높였습니다. Transformer란 문장 속 단어와 같은 순차 데이터 내 관계를 추적해 맥락과 의미를 학습하는 모델입니다. 이전에 사용한 순환적 신경망인 RNN, Recurrent Neural Network 문장의 앞뒤 단어와의 상관관계만 순환적으로 고려함으로 문장이 길어지면 오류가 늘어났습니다. Transformer는 단어가 다른 모든 단어들과 갖는 연관관계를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결과값을 찾아내며 학습 속도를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Transformer 이전에 AI 모델이 학습할 때 연산 능력이 2년 동안 8배 증가했지만 Transformer 이후 2년 동안 275배나 성장했다고 합니다. GPT-3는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의 약자로 사전 훈련된 모델입니다. 언어 전반에 대해 사전 훈련을 시키면 Fine Tuning을 통해 글쓰기나 번역, 대답하기 등이 가능한 것입니다. Fine Tuning을 위해 대량의 추가 데이터가 필요한데 Few-shot Learning으로 적은 데이터로 새로운 학습을 할 수 있게 합니다. Few-shot Learning이 가능한 것은 AI가 주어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지식을 쌓아 직접 다른 데이터를 예측해 스스로 학습해 나가는 자기 지도 학습, Self-supervised learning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GPT-3이 ChatGPT로 탄생하는 과정에 InstructGPT가 있습니다. 이는 편향된 문장을 완화한 모델로 인터넷에 존재하는 데이터를 대규모 데이터로 AI에 학습시킬 경우 나타나는 편견이나 윤리, 인권적 문제들을 편향을 억제하고 문장 생성 정밀도를 향상시킨 것입니다. 얼마 전 한국에서도 ChatGPT 유료 버전을 출시했는데요. ChatGPT를 이용하기 위해 서버를 구동시킬 때 상당한 비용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AI 가격은 클라우드 AI 기술 사용료와 컴퓨팅 사용료를 기반으로 책정된다고 합니다. 엔비디아의 A100 GPU를 이용할 때 유저 수 100만 명을 가정할 경우 하루 10만 달러의 운영 비용이 들어가며 A100 GPU는 30억 파라미터를 처리하며 1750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GPT 3.5를 처리하기 위해선 A100 GPU가 최소 8개가 있어야 초당 20개 정도의 단어를 생성한다고 하므로 더 많은 처리를 위해선 더 많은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해 하반기 엔비디아는 신형 GPU H100을 TSMC에 10,000개 이상을 주문을 하고 이 물량이 전부 오픈AI에 납품됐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2018년 오픈AI의 이사회에서 사임하고 2019년 지분도 전체 매각했는데 오픈AI가 MS와 손잡는 것에 대한 반대 의견을 내며 떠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MS는 2019년부터 오픈AI에 투자를 진행하며 2020년에는 오픈AI 라이선스를 독점 이용하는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오픈AI는 올해 매출을 2억 달러, 내년 매출을 10억 달러로 예상하고 있으며 현재 오픈AI 기업 가치는 290억 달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MS는 지분 49%를 보유하면서 오픈AI의 매출 75%를 가져간다고 하며 검색 엔진 빙에서 사용자가 늘어나면 광고 수익 증가와 오피스 사업부에 AI 기능을 추가하며 프리미엄 요금제가 생길 것으로 보여지며 클라우드 서비스와 링크드인에서 많은 기능이 제공되고 더 많은 매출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ChatGPT가 주목을 받는 이유는 인간 노동의 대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ChatGPT와 같은 기계학습 모델은 정형화된 데이터나 반복적인 작업에 대해서는 높은 정확도와 효율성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ChatGPT는 자연어 처리 작업에서 대화를 이해하고 자연스러운 답변을 생성하는 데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 서비스나 helpdesk 등에서 인간 직원들의 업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ChatGPT는 인간의 능력과 차이가 있습니다. 인간은 문제 해결 능력, 창의성, 비선형적인 사고, 인간 감성, 심리적 이해, 윤리적 판단 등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능력들은 아직 기계학습 모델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ChatGPT는 인간의 일부 작업을 대체할 수 있지만 인간의 노동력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미래에도 인간과 ChatGPT가 협력하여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새로운 분야가 발견될 것입니다.